와, 1주년 기념 출석 이벤트 장난 아니네. 한 달 내내 우리 이렇게 받는 건가요? 신규 유저분들이랑 복귀 유저분들은 또 다른 출석 이벤트 하잖아. 얼마나 받는 거야? 다른 걸 봐야 되겠죠? 와, 점핑 패키지 12,000원이야? 와, 이거 봐봐. 내 말이 맞잖아, 여러분들 이거. 기간 한정 점핑 패키지 12,000원. 이거 맞다니까. 이거 겁나 싼 거야. 야, 이것도 여러분들 봐봐. 이거 37,000원에 안 팔잖아. 맞지? 내 말이. 와, 이게 엄청난 건데. 이거는 저도 안 살 것 같아. 그냥 이거는 저도 안 살 것 같고. 이거는 아마 6번이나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당연히 사야 되죠. 5,000잼으로 사는 거 이건 당연히 사야 되고. 패키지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 요 패키지는 모르겠습니다. 막 그렇게까지 땡기는 패키지는 아니에요. 1주년 기념 한정 장비 성장 패키지는 진짜 내가 장비 성장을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별로 안 땡깁니다. 이제 릴레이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는 괜찮아. 스텝 2까지는 괜찮은데 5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필요하지 않는 이상 이거 안 살 것 같아요. 아무리 에픽 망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부담이 좀 크죠. 일단은 요거 일단 뚫고, 요거 일단 사고, 요것도 사고, 장비 코스튬도 사고, 직원도 사고. 야, 이제 버프 따 기념에 여러분들 이제 굿즈 공방 돌려야지. 이제 마음 편히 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24분 나왔다, 자식아. 오, 이야, 한 번, 두 번, 어? 엄청 길긴 한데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루트만 잘 타면은 뭐 전부 다 사지 않더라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이쁘다. 그리고 나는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알아? 가운데 여러분들 에픽이 있다라는 거, 초반에 에픽 망치가 있다라는 거 너무 좋아요. 사실상 이거는 전체 다 먹을 생각을 할 필요 없이 그냥 특정 루트까지만 빠르게 뚫어가지고 이거 해도 돼. 이게 지금 기간이 여러분들 한 달이잖아. 한 달이면 엄청 긴 거야. 포인트도 싸지고 여러분 기간이 28일 기간. 이게 왜 쓰레기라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엄청 해자 아닙니까? 이 정도면? 좋은데? 아니 그래, 포인트도 싸 여러분들. 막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후반열에 막 800포인트, 1200포인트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꾸준하게 4, 6, 7, 그 다음에 좀 굵직굵직한 거 1200포인트 이런 건데 이게 왜 별로야? 엄청 좋은 건데. 영조권은 저번에 줘서 아마 없을 거예요. 대신에 이번에 에픽 망치 주잖아. 1주년 기념 슈퍼 코스튬도 얻을 수 있고. 아, 이거 진짜 이쁘다. 근데 빨리 뚫어놔야지. 난 골던부터 먼저 뚫어야 되겠지. 패키지 새로운 거요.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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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키지. Good 패키지. 보상 너무 마음에 들고.
죽은 자는 상처받은 마음이 무거운.
아, 돈소리 찰지다. 자, 35,222입니다. 85레벨 기준으로 35,222. 경험치는 9,594입니다. 이게 이제 골드 던전 기준이죠. 아이템 던전 뚫자. 아, 원래 거에 75%면은 뭐 거기서 거기지.
강한 그래서 좀 더
초기화 하나 줄 줄, 아, 저는 저번에 줘가지고 안 줄 줄 알았어. 아, 딴 보상 줄 줄 알았거든. 자, 이게 아이템 던전 85레벨 기준 보상입니다. 일단 골드는 6,200에 경험치는 9,500. 그 외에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셨던 것 같이 경험치 던전까지. 이것도 좀 궁금하긴 한데 원래 잘 안 돌거든요, 여기는.
마음에 들어.
아니, 아까 나 레이저를 맞아가지고 레이저 안 맞았으면 깼는데 레이저를 맞아서. 뽑고 나서부터가 여러분들한테는 지옥입니다. 이제 베로니카 AI 컨트롤을 못하면은 진짜 딜로스가 완전 들쭉날쭉해요. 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그거 한번 해봅시다. 자동각성 어떻게 한 번에 찍히는지 내 눈으로 한번 봐야 되겠어. 지금 제가 녹시아 안 찍었고요. 자, 자동각성 보세요, 여러분들. Wow. Well, well. 전각 24개 들어가네. 아, 바로 한 번에 끝. 와, 너무 좋아. <laughs> 이거, 야, 이 쩌는데? 됐어. 이 정도면은 훌륭합니다.